특징이 있습니다, 이 차량.
음, 스커트를 삼 단으로 다 분리되어 있게끔 되어 있어요.
네. 여기가 파손됐을 경우에 요거만 교체하는 방식으로 일 단, 이 단이고요.
네, 분리 다 가능합니다. 요 밑에도 마찬가지고. 음.
삼 단 겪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네, 요 높이가 거의 오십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네. 싹 쑥 올라가서, 예.
네. 아.
그렇죠. 가스가 감지되거나 매연이 감지되면 자동 환기가 되는 시스템.
네, 네. 네, 네.
티렉스 파이브, 네, 신차고요.
네.
가격이 굉장히 혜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탑스모빌에 왔습니다.
네.
자, 캠핑 제국에 첫 공개되는 차량입니다.
네. 네.
렉스턴 칸 기반으로 생산된 티렉스 파이브 모델.
네.
자, 요즘에 렉스턴 칸 모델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탑스모빌의 티렉스 파이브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요?
이제 벙커를 조금 이제 키웠어요. 보편적인 것보다 약간 이제 물론 더, 더 높은 차도 물론 있겠지만 저희가 기존에 이제 벙커를 사용하던 것보다 한 백 밀리미터 정도 더 높였어요.
음, 네. 어,
높여서 안에, 안에 좀 실내 공간이 좀 더 넓을, 넓을 거예요.
네.
네.
아, 제가 아까 잠깐 실내 들어가 봤는데 특징이 있습니다, 이 차량.
네네. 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실내에 들어가 보면은 아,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벙커가 높다고 했거든요.
네. 네네.
근데 벙커의 진입이 너무 쉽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아, 네.
자, 외부 특징 더 설명해 주시죠.
외부는 이제, 어, 에어컨이 이제 벽걸이 에어컨을 사용해서 실외기가 음.
네.
요 앞쪽에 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운전석 하부 쪽, 네, 뒤쪽 하부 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네.
조금 이제 외부에서 좀 보이기는 하지만 저희가 이제 점검을 하, 하기, 어, 용인하게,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스커트를 삼 단으로 다 분리되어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안에 볼트 두 개만 체결을 하면 빼면 이제 이걸 스커트를 다 분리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안에 이제, 어, 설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음. 아, 보통 이게 지알피 패널 옆에 측면 공간에 아래쪽을 스커트를 두는 경우도 있고 패널 전체를 가는 경우도 있는데 과감하게 스커트를 두신 거예요.
네. 네. 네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났을 때 수리가 어, 굉장히 비용적인 부분도 많이 들고 수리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요 한 대, 한 개만 빼서 그냥 교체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뭐 비용도 별로 들지 않고 굉장히 편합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에어컨 실외기가 이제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 저 바퀴 쪽이라 그래서 여기 손상이라던가 뭐 그런 우려는 좀 없을까요?
네네. 네네. 아, 이쪽에는 이제, 어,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요걸 설치를 안 했는데 저희가 이제 어, 물받이를 설치를 할 겁니다.
네. 음. 아, 그쵸.
네네.
제가 아마 보면서 좀 불안했어요. 이게, 이게 없으면 조금 지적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쭤봤는데, 아, 물받이를 통해서 별로 안 튀게끔 하겠다는 거죠.
아, 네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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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도 많이 튀거든요, 바퀴 쪽에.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자, 전체 길이는 이게 축연장하지 않은 차량이잖아요.
네.
그죠? 축연장하지 않았고, 여기 보시면 보통 여기 이제 이 열에 있는데, 이 열까지 해서 보통 승차 인원이 오 인이잖아요.
네. 네.
그죠?
네네.
그 칸이. 근데 이거는 이 열을 절개했습니다. 절개했으니까 그 대신 캐빈 공간은 넓어졌지만 승차 인원은 좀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승차 인원은 지금 이제 사 인승입니다.
네.
뒤에 이 인승 인증을 새로 받아가지고 사 인승이 탑승 가능합니다.
아, 네. 아, 뒤에 앞보기예요, 뒷보기예요?
네, 예, 앞복입니다.
앞보기로 두 명 앉을 수 있다.
네네.
그래서 원래 렉스턴 칸은 오 인승입니다만 절개했기 때문에 사 인승으로 이제 변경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렇게 만들어졌고요. 길이는 얼마죠? 축연장하지 않아도 전체 길이가
길이가 지금 육천, 육천칠십오, 육천백이 조금 안 됩니다.
육천백, 아, 육 미터, 딱 육 미터 한 좀 넘는다.
네. 예, 육 미터. 육 미터 조금 넘는 거죠. 네.
높이는요?
이천팔백팔십오.
네, 뭐 지하철 당연히 안 들어가는 거고요.
아, 네.
근데 요 정도 사이즈면 사륜구동에 예, 오프로드도 가능하고 택배차가 들어가는 곳이면 다 갑니다.
네. 네, 사륜구동입니다. 아, 네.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사실 뭐 이제 렉스턴 칸의 어, 모터홈들은 뭐 승차감이라던가 이런 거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이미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구조와 가격, 그리고 실내 구조 뭐 이런 게 좀 핵심인 것 같은데, 저 가격을 듣고 경쟁력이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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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가격이 부가세 포함 팔천오백, 근데 풀 옵션으로 풀 옵션 팔천오백만 원인 거예요.
네, 팔천오백 맞습니다. 네, 풀옵션. 네네.
자, 옵션 사항 좀 볼까요?
아, 네.
자, 좀 여기 준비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네.
자, 기본 차량은 렉스턴 칸 와일드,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에 태양광 삼십 암페어 시간당, 네, 태양광 패널에 육백 와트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인버터 삼 킬로와트 인버터 한전 뭐 들어가 있고, 청수 백오십 미터네요.
네. 네.
네, 오수 팔십 미터, 고정식 변기에 에어컨 기본 여섯 평 벽걸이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여기 디 투, 디 파이브 다 되는 거죠?
네, 어, 디 파이브.
디 파이브, 그러니까 온수, 히터, 네,
네네. 네, 온수, 히터, 뭐, 온수 매트, 뭐 이런 거 다 되는 거죠.
다 되는 거죠.
네.
네, 바닥 난방까, 바닥 난방까지 돼요.
네네.
이게 칸이 바닥이 이렇게 넓지 않아도 거기다 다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백 암페어 추가하면은 이제 이게 옵션이 이제 이백이십만 원 추가되는 것밖에 없네요.
네네.
그리고 부가세 포함된 가격으로 팔천오백만 원.
네네. 네.
완전 풀옵션이네요.
네. 요, 이제 요 프로모션, 저희가 이제 신차 출시 프로모션을, 어, 이제 뭐 캠핑 제국을 통해서 이제 문의가 온다고 하면 저희가, 어, 인산철 배터리 지금 육백 암페어를, 어, 무상, 어, 서비스 해드릴 생각입니다.
네. 네. 음. 네. 얼마까지요?
아, 다섯 대까지만.
아, 다섯 대까지.
네.
아, 그러면 기본 육백 암페어인데 다섯 대 한정이요?
네네. 네네, 다섯 대.
천이백 암페어로 늘려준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무상으로 팔천오백만 원에.
네네. 네네.
그럼 마이너스 옵션을 하게 되면 내가 만약에 좀 뺄 거 좀 빼고 그러면 이게 부가세 포함된 가격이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대략 가격이 뭐 칠천까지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육천?
네, 제가 이제 대충 이제 옵션을 좀 이제 중, 이렇게 좀 몇 가지 빼봤어요.
네. 네.
좀 이렇게 이제 빼니까 칠천 초반대도 가능하더라고요.
음. 네.
옵션을 많이 빼면.
그렇죠. 마이너스 옵션을 했을 때 칠천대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다.
네, 네,
자, 시장 경쟁력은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어닝, 그리고 이제 어닝 등. 위에 저렇게 이제 태양광 쪽 달아두신 거죠, 앞에.
아, 네.
자, 이쪽 측면에서는 좀 외형적 특징 좀 있을까요?
이쪽에서는 이제 뭐 양쪽 다 마찬가지겠지만 원래 이제 렉스턴 칸 같은 경우는 차체가 좀 이제 좁은 공간이다 보니까 어, 서비스도, 서비스도어가 확보가 좀 어려운데 조금 이제 저희가 어, 서비스도어를 좀 이제 크게 좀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좀 볼까요?
네.
오, 저기도 열리는 거죠, 반대쪽도?
네, 반, 이제 반대쪽도 열립니다.
아, 그러네. 렉스턴 칸이 맞아요. 이게 서비스 도어가 아예 뒤로 두거나, 아예 그렇게 되면 아예 뒤로 두게 되면 측면 출입구 쪽이 좀 약간 좁아지기도 하고 뭐 이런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 차는 과감하게 이쪽 앞쪽 이쪽을 서비스 도어를 뒀는데 양쪽으로 통하게끔 길이가 상당하고 웬만한 짐들은 다 들어갈 수 있게 네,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커트가 들어가 있네요. 다.
네.
여기도 만약에 여기가 파손됐을 경우에 요거만 교체하는 방식으로.
네. 분리 다 가능합니다. 요 밑에도 마찬가지고.
네. 자, 렉스턴 칸 차량이요, 대표님.
네.
이게 이제 원래 화물 기반이잖아요.
네.
뒤에 이제 픽업 트럭이 들어가 있는 건데 적재 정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원래 이게 몇 킬로짜리죠?
음. 칠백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원래 보통 사백, 오백, 칠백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하부 보강을 더 한 건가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더 한 거죠?
여기에 옵션에 보면 그 하부 보강을 함으로써 칠백까지 이제 가능해지거든요.
네. 네.
파워 리퍼 패키지라고 요 옵션이 들어가면 칠백이 가능해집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적재 중량 칠백 킬로그램를 넘지 않는 풀옵션 넣고 사람까지 탑승했을 때 기준으로, 네, 그렇게 다 무게까지 자, 측정이 돼서 제작이 된 차량입니다.
네. 네, 네. 네.
뭐 짐을 완전히 막, 막 실면 넘어가겠죠.
아, 그렇죠.
근데 일반적인 기준으로.
아, 그렇죠. 예, 저희가 이제 옵션을 넣고 그 기준으로.
네, 네.
근데 고객분들이 이제 짐을 이제 너무 많이 넣었을 때는, 예, 그, 그거는 이제 또 안 되고.
아, 그럼 안 되죠. 네, 그래서 평균치 했을 때 한 칠백 킬로그램 안 넘게끔 제작이 되어 있는 음.
네, 네, 네.
차량입니다. 자, 벙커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앞쪽이 조금 두툼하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실내 한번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부가 굉장히 궁금한데 저는 미리 봤습니다.
네.
근데 아, 소비자들도 내부를 되게 중요히 생각을 하죠. 자, 들어가 보시면, 자, 이 공간입니다. 자, 대표 앉아보시죠. 제가 어, 사 단 스텝이라고 <laughs> 설명할게요. 여기 바닥, 여기 바닥 난방이 되는 거죠.
아, 네.
여기 일 단, 이 단이고요.
음.
삼 단 겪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네.
바로 걸어서 그냥 벙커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구조거든요.
네.
근데 이런 구조는 제가 못 봤어요. 보통 벙커가 높기 때문에 어떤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근데 그런 사다리도 갖고 다니는 불편함 한데, 이 차는 사 단 구성으로 <laughs> 올라올수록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laughs> 네. 음. 네. 이제 여기 이제 침실 공간, 캠핑을 다니다 보면 침실 공간이 조금 많이 이제 좀 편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벙커, 벙커에도 이제 우리가 온수 매트가 올라갈 거고, 여기서도 이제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요 공간을, 어, 침실 공간으로 하면서 밑에 수납 공간을, 예, 좀 넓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구조로 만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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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부에. 네. 어. 그래서 구조는 벙커 공간에서 주방을 저 끝에 있죠. 까지 보면 답답한 게 없다.
네.
네, 그런 특징이 있을 것 같고, 이쪽 공간에 또 창문도 두 개가 또 있고요. 이쪽은 사이즈가 다릅니다. 두 개가 이렇게. 그래서 거실 공간도 반 나눠서, 네, 이쪽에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그리고 티비 모니터 이렇게 둔 구조.
음.
그래서 어, 렉스턴 칸 중에서는 가장 특이한 내부 구조인 것 같아요.
네.
네.
자, 소비자들의 판단이 또 어떨지 궁금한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음. 답답한 게 없어서. 음. 그리고 벙커를 되게 쉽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네.
한번 대표님 올라와 보세요. 제가 네, 그냥 네, 네, 그냥 쑥 올라와서 예, 그렇죠.
뭐 애들도 굉장히 편하게, 예, 요 높이가 거의 오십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네.
네, 번거롭게 막 타고 올라가고 발 짚고 올라가는 게 없이 한 번에 올라올 수 있다는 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네요.
네.
그리고 시트도 지금 이게 패브릭 시트인가요?
어, 어, 네.
오염 안 되는? 네, 원단으로.
패브릭 시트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아쿠아로도 되고, 예.
아, 색깔은? 네, 네. 근데 요 색깔도 굉장히 저는 좋은데.
아, 네.
네.
<laughs>
요런 디자인 한번 봐주세요. 제가 뒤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네, 주방 공간을 아예 뒤로 빼서, 네, 이렇게, 네, 수전, 네, 싱크볼, 네, 크게 뺐고요. 네, 요런 감성. 요런, 대표님, 요런 지금 가구 있잖아요.
네.
요런 가구를 뭐라 그러죠?
요게 이제 이태리 포플러 가구를 가지고 이제, 어, 도장, 요거는 이제 인조 무늬목이 아니라 이제 실질적인 무늬목과 이제 여기는 올 도장을 해서 이제 이태리 포플러 나무로 이제 제작을 한 거죠.
네, 어, 네, 네, 네. 칸의 그 캠핑카는 이제 외형은 두 가지는 나뉘는 것 같아요. 음. 남성적인 우락부락한 마초냐, 아니면 조금 블링블링한 여성성이냐.
음, <laughs> 네. 음.
자, 이 차는 후자에 가깝겠죠.
아, 네.
그렇죠? 네, 외부도 그렇고. 근데 이제 사륜구동 다 되는 거고요.
네, 사륜구동 다 됩니다.
네, 그리고 시트도 지금 핑크이기 때문에 지금 여성분들 선호할 것 같은데, 만약에 색깔은 뭐, 어, 파란색도 가능하고, 네, 다 가능한 거죠.
변경, 네, 네. 네.
walk-through가 됩니다. 또 이쪽에.
네, 그, 네.
자, 가보시죠. walk-through 되는데, 어, 사 단 구성으로 올라가지만 이쪽을 통해서 밑으로, 네.
네, 워크스루는 이제 조금 이제 높이가 있어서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네.
네. 뭐, 요 정도만 돼도 뭐 들어가죠. 네. 그래서, 네. 조금 덩치 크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는데, 네, 좀 작으신 분들은 쉽게 쉽게, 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어, 이 열 시트 앉는 쪽이 이쪽인가요?
네. <laughs> 네.
앞보기 방식으로?
네.
아, 여기 앉는 거죠?
네.
여기 시트가 나와 있는 거죠.
네.
이쪽으로도 지금 수, 수납 공간, 서비스 도어 쪽 갈 수 있는 거죠.
네.
여기 열면은, 네.
여기에서, 예.
아, 이렇게 저 꺼낼 수도 있고, 짐 같은 거.
네. 네.
요걸 내리면 이제 침상도 바뀌는 거죠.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렇게 함으로써 매트리스를 연장하면, 네, 네. 와, 네, 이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벙커 쪽에서 일반적으로 두 명은 뭐 충분히 잘 수 있고요.
네.
여기서 이제 아빠 쭉 뻗어서 한 분.
네. 여기 뭐 이렇게 자, 주무시면,
이렇게. 예. 근데 보통 이런 차들을 뭐 많이 안 타고 다니니까 두 분이 가장 많잖아요.
네.
그죠?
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아주 넓게 쓸 수 있는, 네, 차량이고, 제가 다시 한번 올라가 보면 <laughs> 너무 쉽게 올라갑니다.
네.
벙커까지.
네.
네, 이렇게 쑥 올라가는 구조. 네, 그리고 에어컨.
네.
네, 어, 네, 네, 캐리어.
벽걸이 이제 여섯 평짜리 이제, 어, 캐리어, 어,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네, 요거는 뭐 효율이 너무 좋기 때문에 더 이상 에어컨에 대해서는 뭐 왈가왈부를 할 필요 없을 정도로.
네.
육백 암페어가 되면 조금 에어컨은 좀 조금은 짧게 돌릴 수밖에 없겠네요. 근데 이제 만약에 다섯, 선착 다섯 명이 들어가면 <laughs> 천이백 암페어로 올라가니까.
음, 네, 아, 네. <laughs>
<laughs> 네? 선착순 다섯 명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네. 대표님이 캠핑카 탑스모빌을 사실 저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왜냐면 주로 이제 타사 오이엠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광고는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이제 가-, 저희가 캠핑카를 제가 시작한 지는 거의 한 팔 년 정도 됐습니다.
몇 년 차 됐죠, 지금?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이쪽에서 만들어진 차들 타사 브랜드 붙여서 판매된 차들이 꽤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유명해진 차도 많고요.
아, 네.
네, 그런 감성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엠보싱 다 기본으로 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완전 풀옵션입니다.
네.
요거 보시는 모습 그대로 다 네, 배터리 육백 암페어까지 하고 청수 백팔십, 백오십 미터, 청 오수 팔십 미터,
네, 맞습니다. 백오십. 네. 네, 팔십인데 그거는 이제 조금 상황에 따라서 좀 더 키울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 키울 생각인데 지금 현재로는 한 팔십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팔십. 네, 그렇게 했을 때 팔천오백에 부가세 포함이다.
네. 네.
더욱이 마이너스 옵션까지 가능하다라고 하면 경쟁력이 상당히 있는 네, 차량이라고 저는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 포플러 이 가구 합판 가구 이것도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하나 더 추가된 게 있던데, 공기청정기랑 가스 누출이 되면은 자동 환기?
아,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어, 어, 에어로케어라 해서 지금 요번에 이제 저희들도 이제 신제품인데, 어, 저희가 다른, 어, 협력 업체분이 이제, 어, 개발을 해서 우리가 요번에 이제 여기에 적용을 좀 시키, 시켰거든요.
그건 제가 처음 보는 시스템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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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테스트까지 다 끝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사실 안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혹시 모를 이제 가스 누출이나 무시동 히터 매연이 올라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랬을 때 자동 감지하는 시스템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디, 어디 있나요? 그 제품이?
어, 지금 이제, 어, 요 안쪽에, 네.
아, 아, 이거예요? 어,
요게 지금 이제 아무래도 가스는 이제, 어, 바닥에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감지가 좀 빠르게 될 수 있게끔 이제 밑에다가 이걸 설치를 했거든요.
음, 네. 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위에 설치를 해도 되는데, 이제 뭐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감지해서 만약에 걔가 이제 저희가 이제 감지를 하면 신호를 보내서 어, 맥스 팬이, 어, 이제 환기를 자동으로 시켜요.
음, 음, 음. 아, 아, 여기 요 신호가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서 맥스팬을 돌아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거네요.
네네. 네네. 네네네.
가스가 감지되거나 매연이 감지되면.
네네.
아, 자동 환기가 되는 시스템.
네.
공기청정 기능도 있습니까?
예, 공기청정 기능도 이제 자동으로 돼가 있고요. 뭐 이산화탄소나 이런 게 이제 많이 용도가 올라가면 얘가 이제 감지해서, 어, 환기를 시키는 시스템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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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환기와 공기청정까지.
네, 공기청정까지.
아, 알겠습니다. 저것도 기본으로 장착이.
네, 요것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 보일러 같은 켜고 하면 이제 매연이 이제 좀 유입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빨리 감지해서 배출을 하게끔 일단 안전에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전자레인지. 뭐 이거는 뭐 사실 뭐, 뭐 냉장고 백오십 리터죠?
네. 네.
네, 백오십 리터 냉장고, 네, 들어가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죠.
네, 다 수납 공간.
가구는 정말 마음에 드는 가구거든요, 이게.
아, 네.
음.
네, 여기 가벼우면서 이제 조금, 어, 질이 좋기 때문에 보통 캠핑카를 많이 쓰는 가구죠.
네. 네. 굉장히 가구도 예쁘고, 네, 티비도 관절이 있어서 돌리면 이쪽에서도 이렇게, 네, 티, 벙커 쪽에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소파에서도 볼 수 있고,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구조로, 네, 되어 있고, 이동 중에는 다시 이제 폴딩 해놓으면 되겠죠.
네. 네. 네.
네, 접어놓는 방식으로. 그래서 스마트 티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식사 중에도 이렇게 앉아서, 네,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벙커에서 볼 때는 돌리면 이제 벙커 쪽에서 누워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딱 다이렉트로, 네, 갈 수 있는, 네, 구조입니다.
네. 저, 네. 네. 네.
네. 네, 화장실, 샤워실.
네.
아, 요 템바도 굉장히 많이 쓰죠.
네.
한번 열어봐 주시죠. 이렇게 밀면 공간 차지도 안 하고, 네, 들어가고, 샤워실인데 여기 루버가 들어가 있네요.
네. 네.
어, 이렇게 또 포인트를, 네, 저거 거울도 지금 이렇게 전, 불 들어오는 전원이죠.
아, 네. 이것도 이제, 예, 조명이 바뀝니다.
네, 보여주세요. 어, 네. 아, 예쁘게 들어가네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안쪽으로 보시면, 네, 이렇게 샤워, 그리고 네, 화장실, 네, 샤워실.
네.
화장실 좀 좁나요? 앉아볼 수 있죠? 그쪽에 보시면 그렇게 좁지 않죠.
네.
돌아가죠?
네, 요, 뭐, 다, 다 돌아가고 하기 때문에, 뭐, 충분합니다.
네, 네, 이렇게.
뭐, 이렇게.
네, 이렇게 샤워도 앉아서 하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공간을 뒤쪽으로 빼서, 네, 공간 충분하게 뺐고.
저희가 환기팬을 옆으로 달았습니다. 위에 이제 태양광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올리기 위해서 환기팬을 이제 여기에 틀면, 여기, 이제 요 벽체에서 환기를, 예, 요, 요, 이제, 예.
아, 네. 아, 여기 밑으로, 아, 여기로 환기가 빠지는 거예요?
네, 요 사방으로 이제 환기가, 아, 네, 빠지게끔 돼가 있습니다.
아, 거울 뒤로. 어, 네. 공간 차지 안 하고, 네.
네, 공간 차지 안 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방 쪽 한 번 더 볼게요.
네.
더 보시면, 네, 싱크볼, 네, 크게 빠져 있고요.
네. 네.
여기 컵 씻는 거죠, 이거.
네, 맞습니다.
이거 누르면 물 쫙 올라오면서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수전. 네.
음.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다 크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더 이상 제가 퀄리티에 대해서는 뭐 논하지 않겠습니다. 워낙 음. 꼼꼼하게 잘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업체들은 다 알잖아요, 그죠?
네.
많이 알기고.
여기다 수납 공간. 네.
이렇게 직접, 네, 소비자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감 상태 보십시오.
네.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와, 가구 진짜 예쁘네요.
음. 네.
열어봐 주시죠. 수납 공간도, 네, 하부, 네, 정말 깔끔하게 엄청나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쪽도.
네.
네, 이렇게, 네, 되어 있습니다. 네, 위에 컨트롤 패널 보시면 이제 베바스토, 네, 무시동 히터 디 파이브까지, 그래서 뜨거운 물, 히터 다 나오는 거고요.
네. 네. 바닥 난방, 히터, 그 온수 매트.
나머지 컨트롤 패널 쪽, 네, 온수매트까지 세 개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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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티렉스 파이브, 네, 신차고요.
네. 네.
가격이 굉장히 혜자입니다. 네, 팔천오백만 원에 부가세 포함인데 완전 풀옵션.
네. 네.
네, 그래서 뭐 온수매트까지 다 들어가는 풀옵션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마이너스 옵션을 하면 훨씬 더 칠천만 원대까지 떨어지는 가격에 어, 렉스턴 칸 사륜구동의 풀옵션 차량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빨리 오시면 다섯 분은 천이백 암페어를 그냥 가져가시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